우선 지문 등록하는 거 알려줄게요.
네.
손가락 여기다가 올려봐요. 잘했어요.
점심 먹을 때도 지문하네요.
점심, 아, 점심 얘기하면 선배님도 생각나네. 그거 알아요? 선배님도 웃긴 일이 있었다. <laughs>
진짜요? 무슨 일인데요?
저번에 선배님 롯데리아 가서 상하이버거 세트 달라고 했어요.
어,
반응이 또 느려가지고 종업원이 못 따라 들으니까 그냥 선배님 계속 상하이버거 달라고 했어요.
어.
너무 웃겼어.
어떡해.
그래서 나중에 알고 나서 가게에서 나갔어. <laughs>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나중에 얘기해줄게. 너무 웃긴 거야. 지문 등록 다 되고 열면은 바로 들어가면 돼.
어, 하미 씨, 여기 안경에 뭐 묻었다, 야. 내가 닦아줄게, 닦아줄게. 훨씬 깨끗하다.
와, 아무것도 안 보여.